KB금융그룹 신년 영상을 통해서 그룹의 전략 방향과 새해의 다짐, 포부를 공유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올해의 KB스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하기에 앞서 수상자를 영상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
KB금융그룹의 올해 KB스타상은 최고의 성과를 거양하고 그룹의 명예를 높인 직원에게 수여하는 그룹 최고 품격의 포상입니다. 금번에는 각 계열사로부터 추천된 총 20건의 후보자를 대상으로 세 차례에 걸친 엄격한 심사를 통해 최종 6건을 선정하였습니다. 올해 KB스타상 KB국민은행 금천지점 김이슬. 올해 KB스타상 KB국민은행 FI영업부 FDI 마케팅팀. 올해 KB스타상 KB국민은행 인프라금융 일부 이준희 나순경. 올해 KB스타상 KB증권 평택지점 이성수. 올해 KB스타상 프루덴셜 생명 스마트 오피스 구축 TFT. 올해 KB스타상 KB신용정보 DT 에자일팀.
네, 시상이 있겠습니다. 호명되신 수상 직원은 수상 위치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올해 KB스타상 KB국민은행 김이슬. 위 직원은 투철한 사명감과 적극적인 업무 자세로 개인 고객 영업 기반 확대 및 수익 증대 부문에서 최고의 성과를 거양하여 그룹 발전 및 시너지 창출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2년 1월 3일 회장 윤종규. 네, 사진은 후에 쓰겠습니다.
미용실 가서 머리 했네.
표창장 올해의 KB스타상 KB국민은행 FDI 마케팅팀.
미용실 가서 머리를 했나? 깔끔하네.
위 직원은 투철한 사명감과 적극적인 업무 자세로 외국인 직접 투자 기반 확대 및 수익 증대 부문에서 최고의 성과를 거양하여 그룹 발전 및 시너지 창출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2년 1월 3일 회장 윤종규.
표창장 올해의 KB스타상 KB국민은행 이준희 나승경. 위 직원은 투철한 사명감과 적극적인 업무 자세로 인프라금융 기반 확대 및 수익 증대 부문에서 최고의 성과를 거양하여 그룹 발전 및 시너지 창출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2년 1월 3일 회장 윤종규. 표창장 올해 KB스타상 KB증권 이성수. 위 직원은 투철한 사명감과 적극적인 업무 자세로 PB 고객 영업 기반 확대 및 수익 증대 부문에서 최고의 성과를 거양하여 그룹 발전 및 시너지 창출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2년 1월 3일 회장 윤종규. 표창장 올해의 KB스타상 프루덴셜 생명 스마트 오피스 구축 TFT. 위 직원은 투철한 사명감과 적극적인 업무 자세로 경영혁신 및 경쟁력 강화 부문에서 최고의 성과를 거양하여 그룹 발전 및 시너지 창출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2년 1월 3일 회장 윤종규. 표창장 올해 KB스타상 KB신용정보 GT 애자일팀. 위 직원은 투철한 사명감과 적극적인 업무 자세로 디지털 혁신 및 경쟁력 강화 부문에서 최고의 성과를 거양하여 그룹 발전 및 시너지 창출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2년 1월 3일 회장 윤종규. 수상자에게는 트로피와 금휘장, 포상금 1,000만 원, 해외여행 상품권 500만 원, 포상휴가 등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올해 KB스타상 수상자들에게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회장님의 신년 있겠습니다. 새해에도 할 수 있다는 열정과 반드시 해내겠다는 각오를 마음에 담고 회장님의 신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KB금융그룹 가족 여러분, 희망찬 임인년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용맹함을 상징하는 검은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 여러분과 가정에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먼저